일본에 살지만 한국에 있는 쇼핑백으로, 에코백으로 오늘 사온 물건을 보겠습니다. 이거는 오로라 텀블러 컵. 이거는 300엔 샵에서 산 마우스.
100엔샵.
100엔 샵에서 산 마우스. 300엔 샵이 아닙니다. 100엔 샵. 그리고 진라면 순한맛. 이것도 일본에서 팔고 있죠. 이거는 케이블 타이. 뭐 이것저것 묶어서 쓰려고 같이 사왔습니다. 일단 대충 이렇게 사왔고요. 이거는 뭐 영수증이고, 이런 건 뭐 굳이 필요 없죠. 도토로 커피, 오랑지나. 이거는 슈퍼 300엔 샵 영수증 요거 한 개고,
괜찮아서 없어.
100엔 영수증 안 가져왔네요. 에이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런 거에서 이렇게 해서 뜯는 거지 이제.
안 보여. 그래, 거기서 해야 돼.
뜯어보겠습니다. 오로라 텀블러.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건데, 원래는 막 700엔에서 막 2000엔까지 하는데 이게 또 300엔 샵에서 나왔어요. 지문 묶고 막. 한번 씻어 써야 되겠죠? 이건 뭐 타이, 케이블 타이 뜯어버렸습니다. 잘 나오고 있어?
자기 다리 보여.
다리 보이면 안 돼.
됐어.
변태 같잖아. 선이 복잡하니까 하나를 묶어놨는데 들 때 이 선 무게 때문에 힘들다고. 그러니까 이거를 개별적으로 묶으려고 그러죠. 근데 이거를 개별적으로 묶으면 안 짧나?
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? 내가 틀려 그렇게.
정리는 이런 식으로. 짜잔. 오케이. 그리고 요거는, 내가 이걸 가지고 싶었는데 이게 팔더라고요. 이게 게임용 마우스. 이렇게 빛도 나요. 멋있죠? 시중에 파는 1,000원, 막 2, 3만원, 2만원 뭐 이런 게 아니라 500, 이게 지금 500엔이거든요. 한국 돈으로 5,000원. 세금 붙으면은 5,500원. 지금 하려면 6,000원이라고 하면 되겠죠? 약.
안 보는 거 아예. 그거를 자기가 셀카봉 갖고 올려놓고 해야 돼.
오, 멋있네요. 무선보다는 유선이 좋아서 유선으로 샀습니다. 작동은 좀 이따 컴퓨터에 한번 꽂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우스죠? 550엔짜리. 이 한번 잘 작동이 되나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오, 불 들어오네요. 마우스도 잘 움직입니다. 소리도, 버튼은 요렇게 하나, 하나, 둘, 요거까지 셋, 요 휠 버튼, 불도 잘 들어옵니다. 게이밍 마우스라서 다르긴 다르네요. 키보드도 이런 걸로 한번 바꾸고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충 이런 식이고요. 나중에 더 물건을 또 사면 그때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거는 뭐 아까 나가서 크레인 UFO 캡처라고 그러죠? 크레인 게임 하는데 100엔에 두 번, 원래 한 번인데 100엔에 두 번 할 수 있는 그런 상품권이에요. 이거 할 때, 이거 할 사용 방법은 100엔을 넣기 전에 점원을 불러서 이거 주고 그 기계에 100엔을 넣으면 두 번으로 올려줘요. 원래 한 번인데. 뭐 그런 겁니다.